시청자 여러분들은 해외여행 가실 때 가장 걱정하는 부분이 어떤 부분일까요? 보통은 가려고 하는 나라의 치안 문제나 지역 문화 등이 어떤지에 대한 정보를 가장 먼저 찾아보고 여행지를 결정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가려고 하는 나라가 있다면 어떠한 문화인지 조심해야 될 부분 등을 체크하고 결정하는데 좋지 아니한 인식이 있는 나라라면 여행지를 선택하는 부분에서 제외하곤 합니다. 대한민국은 이제 전 세계인들이 꺼려하는 여행지로 꼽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탈코르셋 유튜버 배리나가 OECD 포럼에서 대한민국 어디를 가도 몰카가 있다라는 말을 한 뒤 한국은 몰카 공화국으로 몰렸다. 시민들은 배리나를 비판했고 뚜렷한 증거 없이 한국을 몰화 공화국으로 전락시켰다고 지적했다. 배리나 씨의 인터뷰 발언이 논란이 되자 초심을 잃은 것 같다는 말을 남기며 빤스런을 했고 돌아와 달라는 돼지 쿵쾅이들 덕분에 일 년 이 개월 만에 다시 컴백을 했습니다. 배리나 씨가 문제인 게 뭐냐면 본인이 마치 한국을 대표하고 한국 여성들의 우상인 것처럼 자신감에 차에 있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컴백하고 개인 유튜브 채널에서 역겨운 발언들을 쏟아냈다고 하는데요. 내가 이 정도의 파급력이 있는 사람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다라며 웃었다. 비록 농담이라고 하기는 했지만 사태의 심각성을 전혀 인지하지 못한 듯한 모습이었다. 배리나는 OECD 포럼에 갔을 때 하고 싶었던 말을 모두 했다고 자신하면서 그 자리에 가게 돼 너무 뿌듯했다는 말도 덧붙였다. 큰 논란을 일으켜놓고도 오히려 가장 뿌듯했다고 말한 배리나. 그를 향해 시민들은 비판의 목소리는 내고 있다. 한 시민은 여성의 권리 신장을 위하는 건 좋은 일이지만 없는 사실을 만들어 세계에 퍼뜨려 국격을 떨어뜨리는 건 지양해야 한다라고 의견을 냈다. 평소에 다른 사람들한테 관심커녕 혐오만 받아보다가 누군가의 관심을 받게 되니까 그 받은 거에만 고취되어서 처웃고 있는 게 안타깝네. 한편으론 그런 고향감이 사라지면 관심받고 싶어서 어떤 짓까지 할지 진짜 무섭다. 영상 찍는 그 밤에도 멈추지 않는 식욕식탐. 배리나 씨 정말 대단하고 존경스럽습니다. 배리나 씨 뒤에 침대 꺼지신 것 같은데 침대도 참 고생 많이 하네요. 배리나 씨의 이런 발언에 수많은 여성들이 역대급 부글부글하고 있다고 합니다. 같은 여자이지만 저게 정신병이지 뭔 페미야. 지 못생긴 걸 왜 페미로 포장해. 정상적인 사고를 하는 것도 아닌 것 같고 본인 트라우마를 왜 한국 여자 다 싸잡아서 이야기해. 공감 하나도 안 돼 이 돼지야. 본인 성격이나 외적 자기관리부터 노력이라도 해보고 페미거려라. 여자 여자 하지 말고 인간으로서 좀 쓸모있게 살아라. 나 여잔데 니 볼 때마다 화난다. 계속 저렇게 어처구니 없는 말들을 국제회의나 인터뷰에 나가서 한국 여성을 대표한다는 식으로 하고 다니니 괜히 남자들에게 쓸데없이 빌미를 준달까요. 여성계나 페미들이 목소리를 내야 할 때 내지 못하고 발목 잡히는 느낌이랄까요. 그냥 조용히 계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생각해보면 배리나 씨 마음도 이해가 가요. 못생긴 얼굴에 뚱뚱한 체형, 공부도 운동도 뭐 하나 잘하는 거 없이 주변으로부터 특히 남자들로부터 무시만 당하던 배리나 씨가 유튜버를 하고 얼굴 공개한 상태에서 페미 선언을 하니까 온갖 잘못된 사상을 가진 여자들로부터 거짓 찬양과 사탕 발린 존경을 받게 되고 방송국에서는 앞다투어 배리나 씨 인터뷰를 하고 어린 마음에 본인이 뭔가를 잃었단 마음에 붕 떠있을 거고 저런 말을 해도 되나 싶을 정도의 발언을 카메라 앞에서 필터링 없이 해대니 언론은 신나게 보도했을 거고요. 배리나 씨 곁에서 너무 이뻐요라든지 끊임없이 배리나 씨를 부추겨대며 본인들만의 음지에서 하고 싶은 얘기를 스피커처럼 대신해주는 배리나 씨를 가스라이팅하는 자들의 저희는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보세요.
여자는 삼 일에 한 번씩 패야 된다는 일베충들이나 배리나 씨를 부추기는 그 페미들이나 한쪽 눈으로 만세상을 바라보는 불쌍한 존재라는 건 변함이 없어요. 시청자 여러분들은 이 부들부들 거리는 댓글들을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저는 이 댓글을 쓴 사람들도 정상으로는 보이지 않는데 배리나 씨 덕분에 페미들까지 싸잡혀서 욕먹을까봐 선 긋고 있다는 생각밖에 안 드네요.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페미들의 근본은 열등감이고 표현이 최악으로 발현된 것으로 밖에 안 보입니다. 한 줄 요약. 배리나 씨, 밤길 다니기 무서우시면 남자처럼 하고 다니면 되는데 분칠은 왜 하고 다니십니까? 지금도 자격 조건 충분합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